뭐야 뭐야, 이 브라키오 엄청 크잖아. 뭔가요? 저게 도대체 뭔가요?
브라키오사우루스.
여기가 어딘가요 도대체?
여기 바로 어디지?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지 어디지? 경주.
네, 전등이야.
경주 백악기 월드입니다. 어, 움직여요 움직여. 시온아 같이 가 같이 가. 와, 벚꽃이 엄청 많이 폈다. 이건 뭐야? 뭐야, 스테고사우루스. 여기 이거 뭐야?
피아노.
저기 건물 위에도 있어.
음, 피아노가 아니고 알로.
어, 알로. 요, 그렇네.
피아노.
어디 어디.
응, 피아노 움직이네.
와, 저 엄청난데?
바보다.
아, 시온아 거기로 올라가는 거야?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아빠?
어, 얘는 입도 움직이는데?
아니, 피아노.
아니야.
왜?
그래, 가까이 가. 뭐야, 발톱도 움직이는 거야?
어디에 티라노사우루스.
라고 써져 있구나. 어, 꼬리도 꼬리도 살랑살랑 움직이는데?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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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몰랑몰랑하네?
몰랑몰랑해?
얘 원래 몰랑몰랑하네.
그러게, 쟤 말랑말랑하구나. 진짜 리얼하게 움직이는데? 우와, 이것도 무료야. 거기 거기는 어, 헐. 오, 얘 걸어가는데? 네. 걸어가, 걸어가. 우와. 뭐 탈 수 있게 돼 있어. <laughs> 우와.
엄마 이거 잡고 사진 한번 찍으세요. 엄마 뭐 가는 거야?
어. 탈 수 있는 거네? 누구 탔어? 누구 탔어?
일로.
딜로포를 타고 있는 기분이 어때?
엄청나.
아, 오, 저 옆에 쟤는 누구더라?
치키노.
아, 이 스피노사우루스.
얘 못한대요.
어?
얘 못한대.
못한대? 입속에 들어가 봐. 공룡한테 잡아먹혔다.
아, 엄마 가야지. 야, 그게 뭐야?
움직이나? 오이, 뭐야. 어우, 막 여기 막. 우와, 이야.
되게
시온이 만져봐, 가서. 가서 만져봐. 아, 어, 간다, 간다, 간다.
안녕 아저씨잖아.
오, 시온아, 저거 봐.
나 누구야?
뭐야. 우와. 만져봐, 만져봐. 아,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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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 어때, 어때, 시온아, 어때?
어, 천나.
아, 엄청나?
내가 내가 진짜 진짜 보고 싶었거든.
재밌, 어, 엄청 보고 싶었어? 오길 잘했어?
어.
얘 진짜 크다. 우와, 이거 꼬리 봐, 꼬리 봐, 꼬리 봐.
랍토르를 소개합니다.
우와.
랍토르는 육식 공룡이고 소개합니다.
우와.
아직도 진짜 크다.
그지? 어, 발차기 하는 거 봐.
피피노, 피노야, 피피노, 피노야, 피피노.
신났어요. 어떤 이런 변이가 있습니까? 투, 아, 다시 랍토르 등장했습니다.
피노야, 피피노, 피노야.
꼬리치기 어림도 없죠.
그 머리치기.
스피노 약 올리고 있고.
돼요.
아, 조심해. 꼬, 꼬리 조심해. 아, 꼬리 맞을 것 같아. 야, 티라노. 누구야, 누구야? 으, 진짜 대박이다. 야, 야, 이거 스테고다리야, 스테고다리.
근데 우리 아 이거 돈 넣어야 된다 이것도.
아, 이거는 돈 넣고 타는 건가 보구나. 그렇군. 어. 그만, 그만, 그만. 발 떼봐. 이야.